최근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와 저성장 위기로 지역 경제와 서민들의 삶은 어렵기만 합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지만 우리 경북도민들은 어려울 때일수록 힘을 모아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경북도에서도 이러한 위기 상황에 대해 선제적 대응과 최선의 노력을 당부드리면서 본 의원의 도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북도청 신도시 정주여건 및 접근성 개선과 관련하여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정주여건 개선 관련하여 경북도청 신도시는 당초 10만 자족도시 조성을 목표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단계 준공 7년째인 올해 상반기 겨우 상주인구 2만 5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2단계 사업은 당초 2022년 준공을 목표로 시작하였으나 2024년 12월로 준공을 미루기까지 하였습니다. 도는 더 나은 정주 여건 조성을 위해서라고 밝혔으나 2단계 사업 연기로 인구 유입이 정체되고 상권 활성화와 기관 유치 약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2022년 6월 기준 주거시설은 아파트 98%, 오피스텔 97%가 입주되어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만 한정된 가구수의 인구 증가세가 감소하면서 신도시에 조성된 점포는 공실률이 무려 53%에 이릅니다. 현재까지 신도시가 수용할 수 있는 인구는 정점에 도달했다고 본의원은 판단했으며 2단계 사업의 조속한 추진으로 주거시설 확충 때까지는 정주환경 여건 개선을 통해 상주 인구를 늘리고 이를 신도시 활성화로 이어갈 수 있도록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도지사 입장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둘째, 상급 종합병원 유치와 관련하여 경북은 1000명, 인구 1000명당 의사수 1.4명으로 전국 최하위이며 상급 종합병원과 국립대 병원이 없는 유일한 지역입니다. 신도시 활성화를 위해서는 종합병원 유치가 필수적이라고 판단됩니다. 도청 이전 초기 안동병원 이전을 협의하고 안동의료원의 이전을 검토하였지만 사업성과 비용 문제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경북 북부 상급종합병원 설립을 공약했고 후속 조치로 경북도에서도 500병상 규모의 경북대병원 분원 유치를 추진하고 있지만 진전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의 경북권 상급종합병원 설립을 꾸준히 건의해온 도지사의 노력은 잘 알고 있습니다. 도지사께서는 경북 북부 상급종합병원 유치 추진 현황과 대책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예천공항 민항기 취항 관련입니다. 예천공항은 1975년 군공항으로 시작해 1989년 12월 아시아나항공이 김포 예천 노선에 취항하면서 민항기의 운항이 시작되었습니다. 97년 연간 이용객이 39만 명에 이르렀고 99년 확장공사에 착수해 2002년 신청사를 준공했지만 IMF를 기점으로 이용객이 하락하기 시작해 중앙고속도로 개통 등으로 탑승률마저 급감하며 2004년 민항기 운항이 중단되고 2005년 공항청사 소유권과 공항관리권이 국방부로 완전히 이관되며 민항시설 사용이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지방공항은 당장의 적자만이 아니라 미래 성장 가능성과 지역 주민이 누릴 수 있는 편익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 이미 시설이 갖춰진 예천공항의 민항기 운항이 재개된다면 신도청시대 상징으로 도청 신도시 및 경북 북부 활성화의 구심점이 되리라 생각되는데 도지사 입장은 무엇인지 답변 바랍니다. 다음으로 도청 신도시를 가로질러 흐르는 송평천의 오염대책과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명품 수변도시, 친수도시, 경북도청기전과 함께 신도시를 조성하며 살기 좋은 명품 도시로 만들겠다며 내세운 단어들입니다. 하지만 현재 도청 신도시를 가로질러 흐르는 송평천은 관리 부실과 졸속 행정으로 인해 명품 수변도시, 친수도시라는 단어는 주민들을 우롱하는 헛낫 헛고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사님, 송평천에 흐르는 물이 어디에서부터 오는지 잘 아시겠지만 사진상 도청 신도시의 중심에는 중앙호수공원이 있습니다. 대부분 중앙호수공원의 물이 송평천으로 흐를 것이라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송평천 하류 4.5km 지점의 송곡 펌프장에서 취수하여 다시 흘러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송평천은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송평천에는 도청 신도시의 비점오염원 배출구 세 곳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농경지대를 통과하며 농약과 비료, 축산하수와 생활하수 등의 수질오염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의 비점오염과 농경지대를 거치며 유출되는 오염물이 언제 유입될지도 모르는 무방비 상황의 하천수를 벌려 다시 도심으로 흘려보내는 것이 최선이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도 보건환경연구원 도청 신도시 수질 측정망 운영 결과에서도 송평천 오염원의 위험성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올해 3월부터 9월까지의 송평천과 바로 옆 생태하천의 수질 측정 결과를 비교해 보더라도 송평천의 수질이 생태하천에 비해 좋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조성된 생태하천과 비교해 봤을 때 송평천의 수질은 거의 모든 항목에서 높은 오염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송평천의 수질관리에 대한 대책이 조속히 마련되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지난 2020년 이와 관련한 도정질문에서 도지사께서는 수량이 부족해서 문제가 있으니 중앙호수공원에 펌프를 설치해서 물을 좀 더 유량을 늘리는 그런 작업을 하겠다는 답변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2년이 지난 지금 펌프가 설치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유량이 늘어났습니까? 더 중요한 점은 이 답변은 애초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앙호수공원에 수량을 늘리면 뭐합니까? 중앙호수공원의 물이 송평천으로 흐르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상황은 인지하고 계시는지 의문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도청 신도시의 랜드마크인 송평천의 오염관리를 위해 지금이라도 현실적인 대안 마련이 필요하며 본 의원이 판단하건대 유량이 풍부한 낙동강 원수를 취수하여 공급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되는데 도지사의 입장은 무엇이며 경북도의 송평천 유수량 증대와 오염관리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농공단지 활성화에 관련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농공단지는 1984년부터 시행된 농어촌 소득원 개발촉진법에 의해 지정되기 시작하였으며 경상북도에는 충남과 경남 다음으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농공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총 69곳의 농공단지 중 무려 약 75%인 52곳이 20년이 경과한 노후단지로 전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농공단지 노후에 따라 단지 내 인프라 부족 등으로 지속적으로 경쟁력이 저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농공단지는 일반 산업단지와는 달리 시군에서 지정 및 관리가 이루어지며 그간 도 차원의 정책적 지원에서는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왔고 그마저도 도의 지원 정책은 단순 기능 개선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어 농공단지가 실질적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기반 조성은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최근 3년간 농공단지 관련 도시책을 살펴보면 농공단지 노후 공공시설물 정비 사업에 2020년에 도비 4억 원, 21년에 3억 3천만 원, 22년에 2억 원을 편성하는 등 도비 지원은 매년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국에서 농공단지가 가장 많이 조성된 충남의 경우 노후 농공단지는 경북도와 비교해보면 7개소가 많지만 관련 사업 예산은 2022년의 경우 경북도와 비교해 약 10배가 많은 도비 20억 원을 편성 집행하였습니다. 농공단지 활성화에 대한 필요성이 사회적으로 대두되며 정부에서 2021년 7월 농공단지 대개조 계획을 발표하였고 이에 맞춰 도에서도 의성, 봉양, 단밀, 다인 농공단지 중심의 경북 농공단지 대개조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만 이마저도 원래 사업부 농공 패키지 지원 사업에 의성 농공단지가 선정되어 국비 45억 원을 확보하는 것 말고는 나머지 농공단지의 경우 부처 협의조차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 의원은 농공단지의 기능 강화를 통해 경쟁력을 제고해 나가야 할 것이라 판단합니다. 입주 기업 지원뿐만 아니라 생활 인프라가 부족한 농공단지의 농촌형 스마트 생활 인프라 보급단지를 조성하여 농촌 지역과 농공단지의 정주 환경을 조성해 근로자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주민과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하며 단편적으로 진행되는 농공단지 정비 사업은 종합적인 환경정비가 가능하도록 추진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의 농산업 발전을 위한 핵심 거점 기능 등 다양한 농공단지 활성화 모델을 발굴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도내 농공단지 활성화에 대한 경북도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도청 신도시 내 중학교 조기 신설에 관련하여 임종식 교육감께 질문하겠습니다. 현재 경북도청 신도시 내 중학교는 단 한 개교만 있는 상황입니다. 신도시 내 유일한 중학교인 풍천중학교 학생 수는 최초의 4학급 72명이었으나 2022년 32학급 760명으로 6년 동안 약 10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연평균 재학생이 100여 명씩 증가하며 과밀학급, 수업 질 저하 등의 문제가 대두되고 중학교 추가 신설에 관해 꾸준히 문제가 제기되어 왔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진척사항은 없는 실정입니다. 이와 관련한 뉴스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풍천중학교는 당장 내년이 걱정입니다. 풍천 풍서초등학교와 호명초등학교 6학년 학생 300여 명이 중학교에 들어가는 내년 3월부턴 교실 44개가 필요한데 현재 학급은 33개뿐입니다. 레고블럭처럼 조립하는 모듈 교실과 기술과정 등의 특별활동실을 없애 교실로 만드는 고육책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들 사이에선 학교 신설이 늦어지는 데에 대한 비판이 쏟아집니다.
다니는 것도 호명면에서 안동으로 넘어 다녀야 되고, 그다음에 얘가 이제 고등학교도 가까운 데 다니지 못하는 이제 예천여고라든지 안동이라든지 다 빠져나가야 되고, 여기 주 신도시에 살려고 했던 목적하고는 저희가 막 동떨어지는.
이렇듯 중학교 신설이 늦어짐에 따라 학생과 학부모들의 원성이 나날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2023년 졸업 예정인 초등학생은 총 313명으로 풍천중학교 2023년도 졸업 예정자인 228명보다 약 37% 더 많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재학생 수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2022년 기준중학교 학급당 학생 수는 경북도 전체 21.4명인데 반해 신도시는 23명으로 도 전체 평균을 상회하고 있고, 교사당 학생 수 경우에도 경북도 평균은 9.3명인데 반해 신도시는 12.7명에 달하고 있는 등 수업의 질 저하가 심히 우려되고 있습니다. 신도시 내 중학교 신설은 학생의 가장 기본적 인권의 하나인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조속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경북도청 신도시는 평균 연령 33세, 40대 이하 인구가 80%를 차지하는 젊은 도시입니다. 학교 설립 기준이 되는 단순 세대수만으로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도교육청은 중학교 학급이 2026년 45학급 1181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도시 내 중학교 학령 인구 증가는 충분히 예상 가능했던 일이지만 이를 수용하기 위한 정책은 부족했습니다. 신도시 학생들을 어떻게 학교에 배치할지 계획하는 기본적으로 교육감의 책무입니다. 그러나 경북도 및 경북개발공사와 협의가 부족했다고 판단됩니다. 신도시 내 중학교 신설이 조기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교육청과 도청, 경북개발공사 등 유관기관과의 긴밀하고도 신속한 협력을 통해 신도시 2단계 도시계획 시설 결정과 주택건설계획의 승인 및 교육부 중앙투자심사 과정이 조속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만, 중학교 신설이 조기에 이루기 어렵다면 본 의원은 차선책으로 중학교 신설 대체 이전 추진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신도시 내에 소재하고 있는 초중고등학교는 신설 학교가 아닌 신설 대체 이전 학교입니다. 풍천 풍천 풍서초등학교 경우에도 풍천초와 풍서초가 통합하여 이전했으며 풍천중학교도 신설대체 이전하여 2016년 3월에 개교하였습니다. 경북 1교 경우도 감천고가 이전한 사례로 신도시 내 대부분 학교는 신설 대체 이전 학교입니다. 신도시 내에 중학교가 부족하여 학부모들의 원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교육부 중앙투자심사 일정을 보면 중학교를 최대한 빨리 신설해도 2027년이 되어서야 개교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어 이에 대한 대책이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예천 관내의 학교를 활용한 중학교 신설 대체 이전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조속히 학부모와 학생들의 불편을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교육감님께서 신도시 내 중학교를 조속히 확대하기 위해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계시며 대책은 무엇인지 답변 바랍니다. 이것으로 본의원의 준비한 도정질문을 모두 마치고 마지막으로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임종식 교육감님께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관할 행정구역이 아닌 대구에 위치하던 경북도청은 안동, 예천 경계로 이전하며 웅도 경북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도청 신도시 개발로 원주민들은 정든 집을 떠났지만 낙후됐던 북부지역 발전을 획기적으로 앞당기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로 희생을 감내했습니다. 또한 도청 신도시에는 경북의 신성장을 이끌어갈 성장 거점 도시가 될 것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많은 주민들이 이주해 왔습니다. 그러나 1단계 준공 7년이 지난 현재 10만 자족도시를 계획했던 신도시 조성이 지연되고 정주 여건이 악화되며 부푼 기대와 꿈을 안고 왔던 주민들이 다시 이 도시를 떠나야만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청 신도시는 실향민의 상실감을 지역의 발전으로 달래며 경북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광역행정 중심도시로서 이주민의 기대와 꿈을 실현하는 곳이 되어야만 합니다. 아직까지 명칭도 정하지 못한 미완의 도시지만 경북도청 이전 신도시의 대표성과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도청 신도시 주민을 대표한 본 의원의 질문에 명확하고 성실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